안녕하십니까. 아, 지난 팔월 삼일 첫 청년 예배와 나눔을 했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특별히 많은 것을 나누진 않았고요. 어, 첫 모임으로서 청년들끼리 모여서, 어, 전체 모임의 진행 방향과, 어, 어떤 방식을 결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이 방송을 찍는 것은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청년분들 중에서, 예, 한 달에 한 번씩, 어, 이 한국키르케고르 연구소에서 청년 예배 및 나눔 모임을 갖고자 합니다. 관심 있는 모든 분들 가능하면 꼭 오셔서 함께 나눔을, 나눔 시간과 그 예배 시간을 갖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지난, 어, 팔월 삼일, 아, 모인 것 간단하게 일단 소개하고 다음 모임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여기 제가 이렇게 써놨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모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아, 요거는 지난 그 팔월 삼일 날 첫 모임을 했을 때 모여서 함께 기념, 어, 사진을 이렇게 찍었습니다. 그래서 꼭 모임을 참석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것도 같이 밥 먹고 와서 이 그 나눔 모임을 할 때 찍은 사진을 예, 이렇게 공유 드렸습니다. 자, 이 차 청년 모임 및, 어, 나눔 모임을 말씀을 드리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, 열한 시에 모일 예, 예정이고요. 혹시 만약에 일박 이일로 오겠다 하면은 제가 가이드를 할 예정입니다. 예, 잠은 뭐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요. 바로 근처에 찜질방이 있습니다. 굉장히 시설도 좋습니다. 예, 거기서 잠을 잘 수도 있고요. 어, 뭐 금요일 날 오셔서 토요일 날 이렇게 일박 이일 하실 수도 있고요. 어, 아마 개교회 예배를 섬기시는 분들은 주일날 가야 되기, 예, 섬기셔야 되기 때문에 오시, 오시기 어려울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. 혹 예배를 드리지 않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런 분들은 토요일 날 오셔서 주일날까지 그렇게 함께 해 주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, 어, 일박 이일 오시면, 어, 세종시 여행 겸 이렇게 투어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장소는 세종시 시청대로 이십 아마존타워 사백이 호 한국키르케고르 연구소이고요. 혹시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지하에 얼마든지 차를 주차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, 어, 지하에 차를 주차시키면 되고요. 그리고 대중교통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요, 가급적 터미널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. 세종 터미널로 오시면, 예, 걸어서 약 한 십오 분 거리에, 예, 연구소가 현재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 버스, 어, 버스가 아니고 기차로 오시는 분들은요, 오송역에서는 케이티엑스에서, 어, 케이티엑스 타고 오셔서, 어, 물론 비 원 타도 되시고 비 투를 타셔도 됩니다. 그런데 여기 오시려면 가장 빠른 버스는 비 포가 제일 빠릅니다.
예, 그렇게, 어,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 오실 분들은 미리 구글 폼에, 어, 작성해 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구글 폼 링크는 유튜브 하단을 참고해 주시면, 어, 거기에다가 링크를 걸어놨습니다. 그걸 보시고 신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예배 진행 방향의 결정난 걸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. 예배 진행은 오전 열한 시, 열한 시부터 약 십오 분 정도 찬양을, 찬양과 기도가 있을 예정이고요. 십오 분부터 약 오 분 정도 교제 및 인사와 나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 그리고, 어, 열한 시 이십 분부터 사십 분까지 제가 간략하게, 에, 설교 말씀을 진행할 예정인데, 요것도 나눔 모임과 관련된 내용으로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열한 시 사십 분부터 열두 시 십오 분까지 그룹 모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그룹 모임도, 에, 기존에, 어, 참석했던 분들은 이 그룹을 통해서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. 또 별도로 또 참여를 신청하신 분들은 그룹을 짜서 미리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나눔 모임은요, 점심 식사한 후에 한 시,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두 시 삼십 분 정도, 약 한 시간 정도 말씀은 거울이다. 이제 미리 나눴던 내용을 가지고 다시 나누는 겁니다. 이 말씀은 거울이다, 이 나, 내용을 가지고, 어, 이 시간 이제 그룹별 모둠을 통해서 이 나눔과 함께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일방적으로 뭐 제가 진행하는 게 아니고 같이 나눔을 통해서 진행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. 그리고, 어, 두 시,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, 어, 세 시까지 한, 한, 한 삼십 분 정도, 현재 계획은 이렇게 짰습니다. 삼십 분 정도는 전체 토의 시간을 갖습니다. 이 전체 토의 시간은 예, 질문을 미리 해준 부분에 대해서 나눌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나누는데 이것은 전체 토의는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. 제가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누구나 어떤 질의응답을 할 때 나와서 이것을, 어, 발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할 예정입니다. 궁금한 분들은 댓글 남겨주거나 저에게 미-, 연락을 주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큰 그림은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. 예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월 칠일의 모임은 일부의 내용을, 어, 이 말씀 거울이다 일부의 내용에 전체를 아마 다 다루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일부의 내용을 아마 다룰 예정입니다. 그리고, 어, 유튜브 강좌를 계속 들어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, 예, 구월부터 실제적으로 진행을 되는 강좌이기도 합니다. 그 내용을 가지고, 예, 청년 나눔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자, 이 책은, 어, 지난번에 오-, 오신 분들은 제가 다 한 권씩 나누어 드렸습니다. 그래서 청년 모임에 오시는 분들은 이 책을 사실 필요가 없고요. 당일 모임에 오면 제가 이거는 그냥 다 별도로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.
자, 마지막입니다. 이 모임의 목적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지난 청년 모임 때 제가 설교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립니다. 스펙을 쌓는 것이 이, 이 지금 모임의 목적이 아닙니다. 이거는 얼마든지 다른 데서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세상을 정복하기 위해서 모임을 하는 것이 아니다. 그래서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 모임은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돕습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는 뭐냐? 더 나아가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 되도록 돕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. 여기서 단지 어쩐 어떤 사상이나 기독교 사상이나 기독교적인 컨텐츠의 객관적인 지식을 쌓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것은 이 모임의 목적과 취지에 맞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심도 있는 논의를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다루는 주제가 뭐냐? 말씀은 거울이다를 다루는 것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첫 번째 청년 모임의 설교 내용을 참고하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구체적으로 참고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간단하게 구월 칠일, 구월 칠일 날 있는 청년 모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방송을 듣는 청년분들 가능하면 거리가 멀더라도 꼭 오셔서 같이 이 모임을 나누고 서로 교제 나눌 수 있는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청년 모임에 대한 소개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